うわあ、それ新しく入ったやつ？
おう。
오늘의 주인공 아사나가 슈는 광물학자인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수정구경이라는 취미를 갖고 있는데요.
水晶に興味を持ち始めたのっていつだったか。小さな石の中に全く別の世界があるような気がして吸い込まれそうになった。
슈는 어릴 적 아버지 연구실의 수정을 우연히 본 걸 계기로 보면 볼수록 매료되는 수정을 좋아하게 되었죠.
週末の準備はできてる？
バッチリ。親父の誕生日だからな。今年こそ絶対いてもらうんだ。
그리고 이번 주 주말은 일이 바빠 얼굴 보기도 힘든 아버지의 생일 파티가 열리는 날. 잔뜩 기대한 슈는 파티 날만 기다리며 기대 가득한 하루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얼마 뒤 대망의 생일 파티가 열리고
先始めちゃ
俺迎えに行ってくる。
う？え？
言ったろ、今年は絶対親父にいてもらうって。
역시나 바빠서 오질 않는 아버지를 데리러 직접 아버지의 연구소로 향하는데요.
やっぱりここにはいねえか。お、なんだこれ。
아버지 대신 푸른색의 신비로운 수정을 발견한 순. 수정을 만지자 푸른빛을 내뿜더니 슌을 이세계로 전이시켜버립니다. 한편 이곳은 이세계의 어딘가. 에밀리오라는 이 남자는 왕인 아버지를 죽이고 왕위를 빼앗은 현국왕 델자인을 암살하려다 실패하는데요. 왕이기 전에 강한 전사이기도 한 델자인에게 에밀리오는 털려버리고 그대로 지하 감옥에 수감되어 버립니다.
もしかして地上の人間か。
は？地上？何のことだ。
갑자기 일어난 전이로 인해 정신없는 슌이 얼타는 사이 경비병들이 도착하고 목숨의 위협을 받은 슌의 몸이 빛나더니 붉은색 검이 소환되는데 경비병들을 날려버리고 밖으로 도망갑니다.
とりあえずここに隠れてりゃいいんじゃねえの。
ダメだ。どこに身を潜めようと絶対に見つかる。
일단 슈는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니 에밀리오를 따라가는데
爪が甘いね。
な、なんだあれ。
いや、デルザイン王が使役しているズー族の一人だ。
델사인의 수하 이벨다가 나타납니다. 이벨다는 이 세계의 수인인 주족으로 델자인의 수하 중에서도 강한 개체였는데요.
ガキどもがふざけるな。
그렇게 둘은 물고기밥이 되어버립니다.
エミリオともう一人川に落ちたと言ったな。
はい。
それくらいで死ぬこともなかろう。エミリオの行く場所はあそこしかない。探し出せ。
はっ。
물론 델자인의 예상대로 왕국 근방의 모든 루트를 꿰뚫고 있던 에밀리오는 비밀 지하수로를 통해 목숨을 건질 수 있었고,
やっぱり逃げてきたのね、エミリオ王子様。お友達？
友達じゃねえよ。
こいつは地上人だ。
え？
대기 중이던 에밀리오의 소꿉친구 알리시아와 합류해 다시 또 어딘가로 걸어가는데요. 설명 하나 없이 계속 걸으라고만 하니 슈는 답답해 죽을 지경이었고,
なんで王子が城の牢屋に閉じ込められてたんだ。
黙れ。
なんだよ、俺のおかげで逃げられたくせに。
二人とも喧嘩しないの。
결국 폭발한 그때 태양이 떠오르는데요.
太陽。
수정으로 된 태양의 아름다움은 슌의 날뛰는 마음을 진정시켜주고
エミリオ・ラングハイム。
え、エミリオ？
私はアリシア。
まずは身を隠す。話はそれからだ。
가벼운 자기소개를 나눈 뒤 우선 안전한 곳을 찾아 다시 또 걸어가죠.
あと少しだ。
그때 수정뿔이 난 돼지가 달려들고 이를 본 알리시아의 반려동물 팔라리온은 거대화하더니 돼지를 뜯어먹는데요. 이 세계 엔드라의 일부 인간들은 화보구라는 특별한 도구를 갖고 있는데 알리시아의 화보구는 바로 이 팔라리온이었죠.
なんとかなりそうだな。なんだ？
どうなってんの？
그때 누군가가 심어놓은 덫에 슌과 알리시아가 걸려버리고,
久しぶりだな、エミリオ。
感動の再会を邪魔して悪いんだけど、さっさとここから降ろしてくれよ。
덫을 심어놓은 자는 전 왕립연구원 파스칼, 에밀리오의 스승 겸 후견인이며 현국왕 델자인의 사상에 반한다는 이유로 변방으로 쫓겨난 참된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まあ適当なとこに座ってくれ。
座る場所ないじゃん。これは知らない石ばっかりだ。
파스칼의 특이한 발명품들을 구경하다 보니 알리시아가 점심을 만들어 오고
うまそうだ。
料理は素材の鮮度が命。はい、エンドラオオガエルの姿焼き、アリシア風だよ。
기괴한 고기를 뜯어먹으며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는데,
父さんの部屋にあった不思議な水晶を手にしたら、それで気がついたらこっちに。どうやったら帰れるのかな。
슌의 사정을 들은 파스칼은 우선 이 세계 엔드라가 어딘지 그것부터 설명해 주기로 합니다.
地底？地球の内部がこんな空洞になっていたなんて。なんか学校で習ったのと全然違う。
엔드라는 지구 내부에 존재하는 지하세계로 아다마스라는 거대한 수정이 북극점으로 들어오는 태양광을 증폭시켜 태양의 역할을 해준다고 하는데요.
最初にエンドラを作った者が地上にはそれを知らせないようにしたからね。
아주 오래전 엔드라가 세워진 직후에는 지상과의 교류도 적지 않았지만
エンドラと地上を結んでいたのはバビロンという町だ。
それって古代都市の名前だけど。
누구라도 한 번은 들어봤을 전설의 고대 도시 바빌론. 지하인들은 실제로 이 엔드라 대륙에 있었던 도시 바빌론의 바벨이라는 특수한 장치를 통해 지상인들과 교류했었지만 오래전 갑자기 장치가 파괴되었고 그대로 지상과의 교류도 끊겼다고 합니다.
だがデルザイン王がバベルを再構築することにした。完成まであと一歩のところまで来ているらしいが。
슈는 재구축된 바벨을 타고 지상으로 돌아간다는 꿈을 갖는 것도 잠시, 아직 바벨 재구축 완성까지 시간이 걸릴 것 같다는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듣게 되고 다음으로는 화보구에 대한 정보를 얻게 되는데요.
火宝具というのはエンドラの特殊なエネルギー、ウォープ粒子が生み出しているんだ。それ自体目には見えないが、粒子同士をぶつけることでエネルギーを生み出したりする。
화보구는 엔드라의 마력과도 같은 개념인 워프 입자로 이루어진 무기 혹은 물건으로 에밀리오와 슌 같은 무기형 화보구부터 알리시아의 생물형 화보구 등 다양한 화보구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대강 세계관을 알게 된 슈는 유일한 탈출구인 바빌론으로 떠나기로 하는데요.
できた。だがこれで本当にいいのか。
사실 이 바벨의 재구축을 담당한 연구원이 바로 파스칼. 천재인 파스칼은 델자임의 명을 받고 바벨 재구축에 성공했지만
お待ちください、陛下。バベルが再び開通すればエンドラに危機が及びましょう。
世のやり方に従わぬのなら、もはやお前を必要とはせぬ。
그 속을 알 수 없는 델자임 같은 악한 왕이 지상과 교류한다면 엔드라의 평화가 깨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고심 끝에 재구축을 약간 조작해 완성할 수 없게 만든 것이었죠.
どうしたの、パラリオン。
いかん。
그때 경비병과 경비견이 기습하는데요. 델자임이 후임 재구축 연구원으로부터 파스칼이 폐급 행동을 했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 파스칼은 삼 초의 뇌정지 후 직접 개발한 비행선을 꺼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여유롭게 탈출합니다.
いずれこの日が来ると思ってた。
でも今追っかけられてるのは多分こいつのせいだぞ。
お前、隠れ家そのいちへ。
どこへ行くの？
일단 파스칼의 은신처 일로 도망가고
着陸だ。振り落とされないようにな。
그렇게 도착한 파스칼의 비장의 은신처 일은 정글 깊숙한 곳에 위치한 동굴이었는데요. 동굴 안으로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자
これ？
なかなかいいじゃない。入り口に立った時は絶望感しかなかったけど。
へへ。
꽤 괜찮게 꾸며놓은 데다 식량부터 이불까지 갖출 것도 다 갖춘 괜찮은 은신처가 나타납니다.
ねえ、何してるの？
え、いや別に。
ねえ、地上の人たちはエンドラのこと知らないの？
うん、知らねえ。アリシアは地上があるって知ってて行きたいとか思ったことはねえの？
え、ないけど。
엔드라의 존재 자체를 모르는 지상과 달리 엔드라의 인간들은 지상의 존재를 알고 있음에도 지상에 별 관심이 없는데요. 이는 아주 오래전 엔드라의 선조들이 지상을 멀리하라는 경고를 수천 건의 문헌으로 남겨놨기 때문이었죠.
ここと地上とは干渉しちゃいけない。
なんでそう思う？
そう感じるからだ。
城から追っ手が来るのがどうして分かったんだ？
ちょっと設計図に小細工をね。そろそろ見破られると思ってた。
현재 델자임은 유능한 새 연구원과 함께 바벨 재구축을 거의 완성시킨 상태.
だったらあいつは
陛下だろ。
バビロンへ向かうのか。
多分な。シュンをいるべき場所に戻してやった後、私はバベルを破壊するつもりだ。
파스칼은 조금이라도 재구축을 도운 것에 대한 책임을 지기 위해 바벨을 파괴하기로 하고, 에밀리오도 원수인 델자임에게 복수하기 위해 이 여행에 동참하기로 합니다.
パスカルめ。
引き続き追跡をさせておりますので。
もうよい。
後のことは俺たちに任せとけばいいってことだよ。
何？
한편 델자임은 답도 없는 경비대의 추격을 물은 뒤 휘하 정예전사인 주족부대 트로큘렌트를 보내고, 다음날
麓の町まで買い出しに行ってくる。おとなしく待ってるんだぞ。念のためだ。明日の午後になっても戻らなかったらメキドの町で落ち合おう。
わかった。
파스칼은 변장하고 장을 보러, 알리시아는 식수를 뜨러 샘으로 떠나고, 슌과 둘만 남은 에밀리오는
俺はデルザインを倒すつもりだ。
は？王様を？
奴が先に到着したらお前はもう帰れないぞ。だからその前にあいつを倒すんだ。
소중한 파스칼과 알리시아를 끌어들이고 싶진 않기에 생판남이며 잠재력이 상당한 슌과 함께 바빌론으로 가 델자인을 쓰러뜨리려고 하는데요. 부탁하는 태도가 마음에 안 들지만 슌도 달리 방법이 없기에 협력하기로 하고,
ただいま。
お、おかえり。
あれ？どうかした？
え？いや別に。
일단 알리시아를 피해 밖으로 나가 오늘의 저녁거리를 구하기로 합니다.
お前は向こうから獲物を追い詰めてこい。俺がここで待ち受けて確実に仕留める。
슌을 폐급 취급하며 거만하게 명령을 내리는데,
よし、しまった。
사실 폐급은 자기 자신이었고 슌의 농락을 들으며 동굴로 복귀합니다.
はい、できたよ。
またあのイノシシ鍋か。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그렇게 오늘도 역겨운 엔드라 멧돼지 전골을 먹고
おい、起きろ。行くぞ。
알리시아와 파스칼 몰래 바빌론으로 떠나는데요. 떠나기 전 들를 곳이 있다는데
見つけた。
なんだあれ。
助っ人だ。
どういうことだよ。
こういうことだよ。俺たちがイグナーツだと知っててここに足を踏み入れたのだとしたら。
에밀리오가 말하는 조력자들이 나타나 목에 칼을 겨누는데요.
俺の名はエミリオ・ラングハイム。イグナーツのリーダーに会いに来た。エンドラ国王デルザインを倒すため力を貸してほしい。
이들은 엔드라에 반하는 사상을 가진 혁명군 이그나츠, 음지에 암약하며 각지에서 게릴라전을 펼치는 자들이었는데요.
フェリクス、
もう殺しちゃう。
我々の顔も知られてしまいましたしね。
俺が知っている情報も何だって教える。だから
苦し紛れの命乞いですかね。
에밀리오를 함정이라고 생각하며 적대하는 부하들과는 달리 리더 데메트리오는 그에게서 절실함을 느끼고 그에게 한 가지 질문하는데요.
晴れて王を倒せたとしてお前はどうする？
考えたこともないって顔ですね。
俺はデルザインを倒せるならどうなってもいい。この命だって投げ出す覚悟だ。
델자인을 쓰러뜨릴 거라면서 구체적인 계획은 물론 쓰러뜨린 뒤 어떻게 할 건지의 계획 또한 없는 답도 없는 슌을 본 데메트리오는 우선 실력부터 확인하는데 실력도 없고 계획도 없는 그냥 중이병 걸린 흑화소년이란 걸 알게 됩니다.
お前の作戦失敗だろ。とにかく逃げるぞ。
델자인은 자신들이 쓰러뜨릴 것이며 자신들이 인정한 자를 새로운 왕으로 앉힐 거니 엄마 젖이나 먹으러 가라고 하는데
だったら認めさせてやるよ。そいつがあんたたちの望む新しい王にふさわしいってことを認めさせてやる。
슌은 원래 세계로 돌아가기 위해 이들의 힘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에밀리오의 킹메이커가 되어주기로 합니다. 둘의 불굴의 의지를 본 데메트리오는 일주일 정도만 데리고 다녀보기로 하고
お前に王の資質がないと判断すれば即放り出す。
그렇게 슌과 에밀리오는 이들과 함께 이그나츠의 임시 거주지로 이동하죠.
くそ、なんでこんなことに。
お前の計画通りにしたんだろうが。
お前のせいで面倒なことになった。
俺がいなかったらお前今頃あの世行きだっただろ。
처음에는 지능파 정상인인 줄 알았는데 보면 볼수록 개노답인 에밀리오는 아무 잘못도 없고 오히려 생명의 은인인 슌한테 자신의 잘못을 떠넘기고 앉았는데요.
お前さ、本当に親父を殺すつもりなのか。
俺はそのためだけに今日まで生きてきた。
속 터지는 대화가 끝나고 펠릭스란 자가 나타나 첫 번째 임무를 준다는데
洗濯も立派な仕事。
俺ら下っ端だもんな。よーし、やるか。
그렇게 슌과 에밀리오가 맡게 된 첫 번째 임무는 이그나츠 단체 빨래.
さあ、とっとと手を動かせよ。働かざる者食うべからず。
俺が教えてやるよ。
これぐらいお前に教わらなくてもできる。
열심히 팬티 빨던 그때 누군가가 큰 소리와 함께 미끄러져 버립니다. 이 남자 같은 여자의 이름은 엘주리아. 화보구 소유자긴 하지만 전투력은 영에 가까워 서포트를 담당하고 있다는데요.
ついてません。
大丈夫か？
また見たのか。
はい。
エルジュイアは生まれつき特殊な能力を持っててね。
엘지우리아는 화보구 외에도 한 가지 특수 능력을 갖고 있는데 바로 미래를 예지하는 것. 물론 항시 미래 예지가 가능한 건 아니고 위기 상황이나 심한 감정 기복이 나타날 때 잠시 동안 미래를 보게 된다고 합니다.
私の知らない世界、そこに立つ君の姿が見えました。
マジで？やった
元気なやつだな。
엘지리아의 미래 예지를 통해 자신이 언젠가 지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슈는 걱정을 한시름 덜게 되는데 문제는 엘지리아가 말하지 않은 미래 속 슌의 얼굴은 못 볼 걸 본 것처럼 일그러져 있었다는 것이었죠.
한편 파스칼과 알리시아는
エミリオとシンはどこだ？
それが今朝起きたらふたりともいなくなってて。
あ、きっとふたりだけでバビロンに向かったんだろう。とにかく急いで追いかけよう。
전혀 믿음직스럽지 않은 에밀리오가 또 혼자서 어떤 사고를 칠지 모르니 어서 빨리 에밀리오를 찾아 합류하기로 합니다. 그날 밤
王都周辺の領主たちはやはりデルザインの恩恵にあやかっている者がほとんどだ。
ええ。
ここから北へ登るにつれてデルザインの息がかかった領主は少ない。
王に盾つく者は北の辺境に追われているから。
혁명군 이그나츠는 좌천당한 영주의 원조를 받는다는 계획을 세우는데요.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이그나츠 측도 이들이 신뢰할 만한 힘을 갖고 있어야 하기에 우선 세력부터 키우기로 합니다. 그 첫 번째 수단은
やはり彼らの協力を得たいと思う。
ズー族を仲間に本気か。
王政に虐げられてきたズー族だ。俺たちに賛同してくれるかもしれない。
주족을 동료로 들이는 것. 현재 이벨다 등의 몇 호전적인 주족은 델자인의 하수인이 되어 있지만 그렇지 않은 주족도 분명히 있었는데요. 신체적으로나 감각적으로나 인간보다 강인한 이들을 우선 동료로 들이기로 합니다.
ズー族が凶暴になったのには訳があるの。アナドゥアと動物の間に生まれたのがズー族。二つの種族はいさかいをせず共存していたんだけれど。
아나두아라는 종족과 동물의 혼혈인 주족은 마찬가지로 아나두아와 인간의 혼혈인 엔드라인과 태고적에는 함께 대륙을 다스리며 공존했었다는데요. 어느 날 나타난 한 남자가 주족을 아래로 두고 부려먹으면 엔드라인들이 더 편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이날 이후로 대대적인 주족 박해가 시작되어 주족은 하층민 취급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음 날
エルジュイヤさん、
うん、何でしょうか。
ちょっといいかな。
うん、
あ、あれなんだろう。エルジュイヤさん、ちょっと取ってきてよ。
슈는 더 많은 미래를 알기 위해 엘지리아를 함정에 빠뜨리는 것으로 충격을 줘 미래의 질을 발동시키려 하는데요. 이 정도의 함정은 초등학생도 안 걸릴 게 당연했고
エンドラ・ブルーバードを見つけることができれば、あなたは地上へ帰ることができるでしょう。
엘지리아는 자신을 이용하려 한 슌을 농락하기 위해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엔드라 블루버드를 찾아오라는 퀘스트를 부여합니다.
あいつ。よし、俺が行く。
こっちじゃないのかな。
また会ったな小僧。
그리고 블루버드를 탐색하던 슌은 왕 직속 주족 부대 트로큘렌트의 이벨다를 다시 마주하게 되죠.
強い。このままじゃやられる。
さっさと立て。
에밀리오가 나타나 이벨다의 공격을 막아내고 슌과 에밀리오의 이벨다 이 차전이 시작됩니다. 현재 이그나츠는 이벨다 외에 트로큘렌트의 기습을 받은 상태라 슌과 에밀리오를 도울 수 없었는데요. 다행인 건 슌의 잠재 능력과 성장력이 S급이라 이벨다와 몇 합은 주고받을 수 있을 정도로 강해졌다는 것. 그때 슌의 화보구가 진화하더니
今だ、エミリオ。
이벨다를 퇴각시키는데 성공하고 이벨다의 퇴각과 함께 트로큘렌트도 일시 퇴각합니다.
さっきの光は一体。
エミリ
アリシア、パスカル。
그리고 파스칼과 알리시아가 합류하며 이그나츠는 큰 병력을 얻게 되는데요. 문제는 트로큘렌트의 기습으로 인해 이그나츠의 일반 대원들이 사망하거나 행방불명되었다는 것. 그날 밤
王と政府を打倒しようと志す者たちといったところか。お前は真相を確かめたのか。前王を殺したのは本当にデルザイン陛下だったのか。
파스칼은 에밀리오에게 협력하기 이전에 에밀리오가 정말로 올바른 사고를 하고 있는지 팩트에 의거하여 행동하고 있는 건지 물어보는데요. 당연히 지성이 없는 에밀리오는 그냥 심증으로 델자임이 자신의 아버지를 죽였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デルザイン陛下には真相を問いただしたのか。
奴は王座が欲しかっただけだ。自分の欲望のために父上を殺した。
무지성 거인보다 지성이 떨어지는 에밀리오는 자기 화에 못 이겨 자리를 박차고 떠나고, 한편 슈는
エミリオたちは？
あの二人一体何者なの？
二人ともエミリオの昔からの知り合いだよ。そんなことよりさ、俺は早くバビロンに行きたいんだよ。
바빌론으로 당장 떠나자고 하지만 바빌론으로 가는 길은 거대한 운하를 넘고 위험한 괴물들이 들끓은 산을 넘어야 하는 극한의 여정이기에 만반의 준비가 필요하다는 답을 듣게 됩니다. 또한 새로 합류한 파스칼과 알리시아가 정말로 아군이 맞는지 의심하는데요.
どうだこの超小型火炎放射器。
すごい便利じゃない。
파스칼의 다양한 발명품과 알리시아의 친화력은 이들의 경계심을 녹여버리고 그렇게 둘은 이그나츠의 특수단원으로 받아들여지죠. 그리고 그날 새벽 슌과 에밀리오는 파스칼과 함께 첫 순찰 임무를 맡게 되는데요.
なあフェリクス、あんたたちってなんで王様を倒そうとしてんだ？
今のエンドラには様々な理不尽がある。デメトリオはそんな世界を変えようとしている。だから共に戦う。
파스칼로부터 이그나츠의 가치관을 알게 된 슌과 에밀리오는 앞으로 이들을 더 믿고 따르기로 하죠.
やはりウォープ粒子が減少している。バベルの修復と関係があるのか。
그리고 언젠가부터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는 이 세계의 마력 워프 입자의 양. 다음 날
よし、そろそろ出発するぞ。
그렇게 이그나츠를 진정한 동료로 받아들인 슈는 과연 바빌론으로 가 델자인의 계획을 파괴하고 바벨을 통해 원래 세계로 돌아갈 수 있을지 엔드라이드 육 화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